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너 자신을 살라 65번째 시간입니다. 천사와 아담과 당신. 독수리인 당신이 왜 닭으로 정의하며 닭으로 살고 있는가? 독수리가 닭장 속에 있다고 닭이 될 수 없습니다. 종자가 다릅니다. 당신의 근본을 생각해 보십시오. 보이지 않는 세계의 천사가 자신을 높여 하나님을 거부하고 반역했습니다. 보이는 세계의 아담이 자신을 높여 하나님을 버리고 반역하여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자 하였습니다. 그러면 거듭난 당신은 어떠합니까? 자신을 높여 스스로 하나님이 되었습니까? 아닙니다. 당신은 자신의 하나님 됨을 부인하고 겸손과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영접하여 온전한 하나님이 된 것입니다. 즉, 천사와 아담은 자신을 하나님과 분리하여 하나님 노릇을 하였으나 결국은 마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하나님과 화목하여 하나 됨으로 마귀였던 당신이 참 하나님이 된 것입니다. 이 비밀의 길을 여신 예수를 그래서 구원자라 부르는 것입니다. 첫 아담이 망친 것을 두 번째 아담이 회복한 것입니다.